원?
오, 죽여, 잡아, 잡아, 잡아.
야, 너 걸려봐. 내가 잡아줄게.
씨발년이, 씨발.
네?
그냥 패는데?
내려와, 씨발 새끼야. 좋았다.
<laughs>
인간들 가서 삽이나 삽 버리고 갈게.
어.
챙겨서 가자.
아, 근데 지우시체보다 삽이 더 비싸.
어쩌라고 나
지우시체를 버려.
삽 들고 와?
삽 들고 와. <laughs>
우와 씨발! 우와 씨발! 어. <laughs> 이 씨발년. 어?
어? 갈 챙겨 지금. 둘 다 가야 돼.
어 씨발. 어.
어?
<laughs> 야 개혁 씨발 개혁 아니야 이거?
여기 큰 데야 여기. 야, 토리 씨발.
야 씨발 깜짝이야 씨발.
야!
뭐해 뭐해? <laughs> 병신 새끼. 아 병신 새끼. 야 네? 야 벌집이야 씨발. 어 야 나 스태미너가 없는데? 씨발. <laughs> 야 나 스태미너가 없어. 야 내 시체라도 회수해 씨발.
거인도 거인까지 있네.
<laughs> 실제는 안 줘.
야 내 시체는 왜 안 죽냐고 씨발. 내 시체 바로 앞에 있잖아 씨발. 아니.
야, 밀지 마.
오, 씨발.
야 씨발 아명식 아명식.
야, 안 피해. 야, 여기 올라온 다음에 안 피해. 올라와가지고. 어?
<laughs> 씨발. 아 씨발
예, 우리 여기 털 가자, 그냥.
김서진 씨발.
어?
야 이 개새끼들아. 아 씨발. 이게 없냐? 어? 야, 씨, 야, 씨, 야, 씨. 야, 이 개새끼들아, 야! 야, 이 미친년들아, 야! 나 데리고 가, 씨발. 야, 뭐야, 이 씨발.
아이씨.
함께 복사하자.
야, 미친. 아! 어?
와, 씨. 야, 이 병신 새끼들아. 아니, 아야, 이 개병신들은 어떡하면 좋냐, 진짜로, 씨발. 야, 이 개새끼들아, 진짜로, 뭐해, 씨발년들아.
뭐야, 씨발.
뭐야, 어떻게 들어가? 뭐야, 어떻게 들어가?
미친놈. 아이. 출발합니다.
아니, 왜 출발해?
봤죠? 어?
저거 안 팔아진 거야. 어?
예.
뒤지잖아.
야, 뭐야, 바닥 뭐야? 야, 내가 가볼게.
지랄하네. 어?
<laughs> 오이!
싸울 때 풀어버려야겠다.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어? 못하고 가볼래 한번? 어, 뭘? 에?
가? 가? 따라와 빨리. 아 씨발, 야 너.
그냥 가. 야, 올챙이
<laughs> 주시 앞에 지뢰 알조잉? 자, 하나, 둘, 셋. 오!
야, 이거 뭐야?
야, 깜짝이야, 야, 씨발!
오!
야, 진짜 놀래라! 야, 아니, 놀래라! 야, 아이, 그거 들고 도망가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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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200이면 40 그거야. 40, 50원이야, 거의 50원.
가자, 가자, 가쿠갈라, 가볼라자, 가볼라자.
나이스! 50원, 54원이고, 50이야.
야, 승찬아 80원, 승찬아 80원에서 80원.
진짜? 진짜 버려봐.
아, 80원.
야, 오, 댐, 댐. 댐, 댐. 내가 160원으로 올려줄게.
한 번 더? 가자, 가자.
160원 가자!
가자. 야.
<laughs>
야, 이거 내가 열쇠로 도망가고 올게. 기다려봐.
야, 야, 나도 할래. 야, 우리 이걸 뻥튀기 해가지고 100원까지 가는 거야. <laughs> 어,
세상에 뭐해?
야, 나가려고.
야, 승찬아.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아니, 이거 뭐, 아니, 뭐.
존나 뛰어. 에라, 씨발, 뛰어. 잠깐만. <laughs> 야, 씨발, 승철아. 안녕. 야, 비축이한테 왜 그러냐고. 안돼, 비축아. 안돼, 우리 비축이. 아, 우리 비축이. 안돼, 우리 비축이 시체. 오야, 자세가 좀. 무슨 소리지?
항상 잘 준비해.
어? 설마. 와우, 씨, motherfucker. 싸울까 우리?
어, 조질 뻔.
싸울까? 아, 씨발, 안 되네. 난 들어왔는데 시체가 <laughs> 뭐 진짜 슬라임한테 뒤졌다라고 생각하겠지?
에?
그러면은 블랙핸드 이길 듯.
<laughs> 저 오지우 씨발 거미였네.
야, 무슨 친구들 걸 봐.
야, 비축이도 있네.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들아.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야, 이 새끼들아. 야, 이 새끼야.
어.
이 새끼야.
<laughs>
너 하게?
근데 왜 꼈는데?
야, 춤춘다, 춤춘다.
켜.
춤춘다, 춤춘다.
개새끼가. 오, 씨발.
<laughs> 아, 씨발.
야, 한 명씩 들어와. 야, 개판 주면서 있지 말고 한 명씩 들어와. 개새끼야. 야, 이 새끼야. 오늘은 널 잡아보자. 야, 새끼야.
와,
야, 새끼야. 개새끼야.
뭐야? 오지우 뭐해? <laughs> 아,
나 손 든다, 봐.
개귀엽다, 씨발. 일로와. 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 미안, 진짜. 왜 그래? 왜 이렇게 많이 빡쳤어? 내가 너무 많이 쳐다봤어? 왜 그래? <laughs> 개귀엽네. <laughs> 씨발, 손 왜 드냐고. 오지 말라는 표시냐고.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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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비추 빡쳤어. 어이구, 빡쳤어. 비추가 왜 그래? 뭐 있어, 여기? 우리 비추기. 비추가 저기 앞에 슬라임 뭐야, 비추가. 친구야? 우리 비추기 친구인가봐. 문짝에 슬라임 있어. 어이구, 우리 비추기. 어이구, 비추기 어디가? 어이구, 비추기 미친 새끼가 눈앞에서 짜증내고 지랄이야. 비추가, 아니 왜 싸대기 때려? 내가 뭘 잘못했는데, 비추가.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는데. 우리 같이 사랑한 사이잖아. 우와! 야, 씨발, 아니래. 사랑한 사이 아니래. 아이, 씨발. 야, 이 아니 자살 충동 왔어, 이 새끼. 걸어다닌다. 비축인가? 비축아, 너니? 비축아. 아이, 씨발년! 비축이가 아니잖아! 내가 봤을 때, 이 씨발, 아까 그 미친 벼룩년이 네 목소리 따라했어. 내가 봤을 때. 뭐냐, 씨발, 이거. 뭐냐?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장난아. 뭐야, 못 올라가는데? 야! 다시 한번 비축씨를 만나겠. <laughs>
혼다 너 VNG 혼다 너 VNG 혼다 너 VNG 로와 킥더백 혼다 너 VNG 혼다 너 VNG 혼다 너 VNG 개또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더블 혼다도 VNG.
아, 이렇게 떠날 수 없는데?
もしかして혼다도 VNG 필요해? 일단 먹어봐. 혼다도 VNG.
필요 없어요. 저 검은색 하늘 보이세요? 마치 지금 제 마음 같아요.
진짜.
비축씨가 없는 세상 따위 생각할 수도 없다고요! 비축씨 곧 만나러 갈게요.
<laughs> 가지마.
비축씨. 어? 아니 이럴 수가! 비축씨 이거 살라는 말이군요. 비축씨 이말. 알겠다. 비축씨 당신이 말한 대로 저 끝까지 살도록 할게요. 모든 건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라야. 아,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 자, 3원.
오. <laughs>
자, 조금씩 올려나가는 거 보여줄게. 여기서 진짜 하면서 여기서 치면은 회사도 이런 건 속는다. 그리고 이번에 진짜로 여기서 치는 거야.
오.
그러면은 무려 wow shit motherfucker. 봤지?
<laughs>
자, 여기서 친다? 친다. 나 친다 말했어 회사야. 나 친다? 진짜 칠 거야. 야, 뭐랬어 회사야.
지금 얼마야?
어? 지금 54원이야. 나 여기서 친다 회사야. 여기서 친다. 응, 여기서 치면서 꺾어서 한 번 더. 끝났어. 끝났어. Only one triple kill. 진짜로 100원이야 100원. 100원이야 100원. 나 이제 여기서 칠 거야.
오.
응, 여기지롱.
이제 거기서 홀리씨만 띄우자.
Holy shit. What the fuck. <laughs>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한 번 더?
야, 홀리 쉣 한 번 더 띄울게. 10,000원 10,000원 아이템. 큰 거 온다. 우와, 3,000원. 우와, 우와.
이게 이제 할게, 이제 할게, 이제 할게.
가자, 가자, 가자. 아.
이제 할게.
와, 여기 성당 있는데? 야, 아, 씨발, 성당이 어떤 미친 새끼야 터렛 설치해놨어, 씨발. 뚠뚜루룬 뚜루룬 뚜룬 뚜루. 출발한다. 출발되지? <laughs> 저 앞에 있으면 어떻게 되냐? 어? 와우! 지수도 잭.
헌터니 죽는지 알았습니다. 야, 콜라병 회수해야 돼. 콜라병. 내가 터렛 피하는 법 알려줄까? 터렛 피하는 법 1. 앉아서 천천히. 딴따다단딴딴. 천천히 앉아서 아무 소리도 없이 가면은 터렛에게 안 들킬 수 있어요. 정말 좋은 거죠? 오! <laughs> 씨. 존나 큰 소리 났는데. 아, 그 소리야? 야, 잠깐만. 아니, 돌 뭐야? 도대체. 여기 지형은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길래 항상 이런 식으로 건물이 덮여져 있는 거야? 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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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야, 씨발. 혼자 여기서 여유롭게 노래 틀고 있는 거야? 이런 씨발.
어.
가면 안 돼, 잠깐만. 예. 아. 오, 씨발, 오, 씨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살아났다, 씨발. <laughs> 야,
진짜 이거 맞아?
왜? 아니, 왜? 아, 왜? 왜 때리는데, 왜? 아니, 왜? 아. 어, 벤츠 열려있는데? 아, 씨발, 왜 이렇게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키지? 오케이, 오케이, let's party, man. Wow! 뭐지? 헌터니 죽는지 알았습니다. 야, 콜라병 회수해야 돼, 콜라병. 내가 터렛 피하는 거 알려줄까? 터렛 피하는 법 1. 앉아서 천천히. 딴따단딴딴. 천천히 앉아서 아무 소리도 없이 가면은 터렛에게 안 들킬 수 있어요. 정말 좋은 거죠? 오!
뭐야?